인공지능 반도체 대장주인 엔비디아, 그야말로 파죽지세죠. 강력한 주가 상승세에 미국 상장기업 시가총액 3위 자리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엔비디아 폭발과 함께 오르는 수혜 기업들은 어떤 곳들이 있는지 인공지능 먹이사슬 구조 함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김대호 경제학 박사와 함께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할 얘기들이 상당히 저희가 많이 준비를 했죠.
마음이 급합니다.
네, <laughs> 천천히 차근차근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제는 조금 빠지긴 했는데 오늘은 엔비디아가 조금 빠지긴 했는데 어제까지 상황을 보면 아마존 시총을 제치더니 하루 만에 다시 구글 알파벳 시총까지 제쳐버렸어요.
다음 주 일주일 내내 엔비디아 열기가 세계 증시를 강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실적 발표 앞두고 있어서 그렇겠죠?
그렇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날 실적 발표를 하는데 이번 실적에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주가 오른 것보다도 더 오른다 그러면 또 한 번 엔비디아가 대폭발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앵커님이 AI의 먹이사슬 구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사실 엔비디아보다도요, 그 실제 숨겨진 AI 수혜주 관련주가 어떤 게 있느냐, 이 대목을 우리 좀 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조 자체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조를 얼개를 뜯어보면 앞으로 어떤 종목이 더 크게 인기를 끌 것인가를 가늠할 수 있는 한 지표가 되거든요.
그렇죠.
자, 인공지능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거기에 어떤 기업이 연루되어 있느냐. 연루라는 게 뭐 사건에 연루됐다는 게 아니라 어떤 기업이 주도하고 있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을 했을 때 이 먹이사슬의 최첨단에 있는 거, 지금 시가총액 1등 기업이 마이크로소프트지 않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이런 종목들이 왜 뜨냐면 인공지능이 개발되면 그 개발된 거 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바로 상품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뜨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브로드컴과 소프트웨어, 그 바로 밑에 있는 회사는요, 요 데이터 센터와 수요자들을 연결을 해주는 AI 네트워크거든요. 최근에 소프트뱅크가 이 손정의 회장이 바로 AI 네트워크 관련해서 엔비디아하고 특별 계약을 맺었다 해서 주목을 끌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그 AI용 서버, 컴퓨터, 하드웨어가 깔려야 돼요.
그거 까는 회사가 휴렛 패카드와 델인데 그보다 훨씬 더 규모가 큰 회사가 SMCI라는 회사입니다. 이게 사실 좀 우리나라에는 좀 숨겨진 대만의 기업인데요. 엔비디아보다도 주가가 훨씬 더 많이 올랐습니다. SMCI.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는 곳이네요.
그렇습니다.
SMCI.
그러니까 이게 바로 그 GPU를 갖고 서버를 깔아주는 회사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밑에 이제 이 서버, 이 GPU를 설계하는 회사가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그런데 지금 GPU를 설계하는 이 회사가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적이란 말이죠. 독점적이다 보니까 수요와 공급 관계상 엔비디아가 지금 주가가 가장 폭발하고 있고 뜨겁습니다만은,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먹이 사슬 구조에 있는 다른 회사들도 굉장히 주목이 돼요. 그다음에 엔비디아가 설계하면 그 밑에 있는 회사 파운드리 TSMC와 삼성전자에서 생산을 합니다. 요까지가 진짜 먹이 사슬이고요. 그 다음에 있는 SK 하이닉스는 뭐냐? 여기는 직접적으로 GPU를, AI용 GPU를 생산하지 않는데 AI용 GPU와 함께 들어가는 HBM이라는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SK 하이닉스가 52주 최고가 주식을 경신했습니다. 자, 이 앞으로 AI 뉴스가 나올 때마다 여기에 있는 기업들이 주목을 끌 텐데요. 그 중에서도 이 기업들 중에서도 어떤 기업이 특히 잘 되고 또 덜 되고 하는 희비상 곡선이 계속 엇갈릴 텐데, 그것은 바로 이 먹이사슬 구조에서 누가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느냐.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는 자는 주가가 대폭락할 수 있다. 그러면서 앞으로 요 먹이사슬을 제 생각에 AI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벽에 하나 걸어놓고 우리 같이 모닝벨과 함께 같이 분석을 해보는 게 좀 어떨까 이런 제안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방송 시청의 보조 자료를 좀 활용을 해주십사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이 구조를 보면요. 지금 뭐 인공지능 부상으로 최대 수혜주가 우리가 엔비디아를 꼽잖아요. 그럼 엔비디아가 떠오르면서 엔비디아의 최대 수혜주로 꼽히는 종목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1등 수혜주가 SMCI라는 회사인데요. 지금 앵커님 잠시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아, 방금 말씀하신.
엔비디아의 그 지금 오너가 젠슨 황이지 않습니까? 사실상 대만 사람이죠. 물론 미국 국적을 취득했습니다만은 자주 대만을 들르고 있는데 바로 SMCI도 대만에 있는 반도체 회사인데 엔비디아가 GPU를 만들면 그 GPU를 바로 이 서버 회사에서 바로 까는 것이 그 마이크로소프트나 또는 그 구글이나 이런 회사들이 바로 까는 것이 아니라 서버를 깔아주는 회사가 필요한데 그 서버로 GPU를 활용해서 서버를 깔아주는 회사 중에서 제일 큰 회사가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회사고 그게 이름이 SMCI예요. 그 SMCI의 오너와 엔비디아가 특히 개인적으로 특수관계이다 보니까 GPU를 팔 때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하고 같이 이렇게 기술자하고 GPU가 같이 움직이는 것이죠. 지금 실제로 SMCI라는 대만의 이 회사 주가가 엔비디아보다 3배 이상 올랐습니다.
아, 이게 그럼 국내에서만 상대적으로 좀 덜 알려졌다고 봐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국제시장에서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보다도 인공지능으로 가는 길에서 훨씬 더 중요한 길목을 맡고 있는 회사다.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 수혜 회사가 엔비디아가 설계를 하면요. 엔비디아가 자체 생산하는 것은 거의 없고 대부분 하청을 주는데 그것을 지금 대만의 TSMC가 집중적으로 생산을 한다고요.
그래서 주가가 또 요즘에 많이 올랐잖아요.
주가 어제 대폭등을 했습니다. 대만은 우리보다 설날 연휴가 좀 더 길어요. 이제 오랫동안 쉬다가 어저께 대만 증시가 열렸는데 열리자마자 주가가 폭등했는데 이 대만의 TSMC는 엔비디아하고도 관계가 좋지만은 특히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 하나가 TSMC 주가를 폭등을 시켰습니다. 올트만이라는 이 생성형 인공지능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양반이 수년 내에 수십 개의 반도체 공장을 만든다. 그래서 이게 지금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운영을 TSMC에 맡긴다. 맡기는 안을 논의했단데 그렇게 되면 수십 개의 회사도 결국 TSMC가 운영을 하게 되면 TSMC가 큰 수혜를 볼 것이 아니야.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이 인공지능 먹이사슬 구조에서 TSMC와 경쟁하고 있는 곳이 삼성전자입니다. 파운드리. 삼성전자가 올트만이 만드는 회사의 공장에 좀 깊이 개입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인데, 그런데 TSMC로 다 줘버린다면 삼성전자로서는 그야말로 닭 쫓던 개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다음에 엔비디아가 GPU를 많이 팔면 팔수록 GPU와 함께 움직여야 되는 HBM, 그러니까 SK 하이닉스도 덩달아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제 장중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잘 되면 잘 될수록 SK 하이닉스도 뜨는데 다만 SK 하이닉스는 이런 인공지능 이슈하고는 별도로 나름대로 구조적인 또 악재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빚이 많고 그동안에 인텔의 낸드 플래시를 너무 비싸게 인수했는데 그게 잘 돌아가지도 않고 미중 무역 갈등이 생기면 SK 하이닉스가 타격을 받는 그런 구조거든요. 자, 그다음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TSMC보다도 빨리 파운드리 쪽에서 능력을 인정받아서 올트만이 하고 있는 분야에 좀 수주를 받아야 될 것이고 또 엔비디아 쪽도 거의 독점적으로 TSMC로 가고 있는데 그것 좀 가져와야 될 그런 과제가 있고 또 하나 HBM 쪽에서 지금 SK 하이닉스보다 좀 밀려 있거든요. 근데 어제 삼성전자의 경계현 사장이 이거 속도를 굉장히 빨리 한다, 자신한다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속도를 내서 SK 하이닉스를 또 따라잡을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야말로 반도체는요, 우리가 하루 낮잠 자고 나면 판도가 바뀌는 거예요. 그만큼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기술 개발이 무궁무진하고 그 개발의 속도가 거의 메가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잠시 방심하면 밀리고 노력하면 뜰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이 먹이사슬 구조의 기본 틀은 뭐 당분간 유지되겠지만 거기서 먹이사슬 구조에서 누가 승자가 되느냐, 이것은 순식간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낮잠도 못 자고 기술 개발에 또 공을 들이는 건가 봐요.
그렇습니다. 예.
저희도 낮잠도 자지 않고 기민하게 취재를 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이야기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항공업계 소식도 이어가 보겠습니다. 유럽연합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을 조건부로 승인했다는 소식 최근에 전해드렸죠. 그런데 이 조건부 승인의 이 조건 때문에 국내 저비용 항공사 LCC 업계에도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박사님, 이 합병 승인 조건을 보면 우선 이제 아시아나항공이 일부 유럽 노선을 떼어내야지 합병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걸 티웨이항공이 가져가죠?
예, 아직까지 확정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거의 그렇습니다.
낙점을 받긴 받았잖아요.
낙점을 받아서 그러니까 그동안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하던 그 유럽 노선의 황금 알짜 노선의 상당 부분을 티웨이가 갖게 되면 만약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합병이 미국 공정거래당국의 승인까지 받아서 최종 확정이 된다면 그때 최대 수혜주는 대한항공도 아니고 아시아나항공도 아니고 티웨이가 될 것이다.
티웨이 될 것이다. 이 유럽이 상당히 알짜 노선인가 봐요.
뭐 알짜 노선이라기보다도요. 그동안에 LCC 항공이 요 한국 가까운 동네만 다녀왔는데 그렇습니다.
보통 근거리만 다니죠.
먼 노선을 LCC 항공이 국제 노선 원거리를 딸 수 있는 기회가 그리 많지 않은데 한꺼번에 자, 지금 파리, 프랑스 파리죠. 독일 프랑크푸르트, 또 스페인 바르셀로나, 또 이탈리아 로마, 이 네 개를 연결하면 LCC 노선은 완전히 지각 변동을 하게 되는, 물론 그게 이제 그 노선을 따오고 또 비행기를 대한항공으로부터 인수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돈은 들어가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변화는 있지만 일단 회사가 굉장히 어떤 제2의 도약을 맞을 수 있는 변곡점이다. 그런 면에서 티웨이 항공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사실 대한항공 이제 한진그룹 산하 LCC들을 통합해서 메가 LCC를 또 만든다는 계획이 있잖아요.
그 대목은 지금 굉장히 부산 가덕도 공항 문제하고 걸려서
에어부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상당히 지금 논쟁이 많습니다. 요즘 부산은 지금 난리예요. 부산과 대한항공이 정면 충돌을 해가지고요. 자, 원래 에어 부산이라는 회사인데 가덕도 공항을 만들면 공항에 거기에 메인 항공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번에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하고 통합을 하게 되면 아시아나 항공 자회사로 있던 에어 부산을 대한항공의 자회사인 찐에어하고 통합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통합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본사를 부산에 둬라. 그래서 가덕도를 메인 공항으로 하자. 이렇게 부산시에서 부산 시민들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조원태 대한항공 회장이 무슨 소리냐. 조원태 회장의 이 출신 학교가 인하대학이에요. 그리고 대한항공이 인천에 많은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나 인천 가겠다. 그러니까 부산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갈등이 지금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통합하려고는 항공사가 LCC가 3개인데 찐에어, 그다음에 에어 서울, 에어 부산인데 에어 서울과 에어 부산이 아시아나였거든요. 근데 에어 서울은 항공사가 별로 없어요. 에어 부산이 굉장히 큰 회사인데 그것을 그거 빼고 에어 부산을 빼고 통합할 수도 없을 것이고 통합을 했을 때 본거지를 부산에서 빼면 부산시와 부산 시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 이것이 또 하나의 정치적인 지금 이슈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에어부산이 최종적으로 분리 매각이 되는지 아니면 통합 매각이 되는지 이 부분 지켜보셔야 되고요. 또한 아시아나항공이 합병을 하려면 화물 사업을 팔아야 되잖아요. 이거 누가 가져갈까요?
그렇습니다. 이건 현재 지금 제주항공이 1순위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제주항공은 애경급입니다. 애경이라고 하는
생필품 우리가 많이 쓰는 곳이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이 대목도 과연 애경이 가져갈 때 돈을 얼마나 내놓느냐. 또 애경으로 회사가 바뀌면 아시아나의 신용도를 믿고 화물을 맡겼던 화주들이 계속 맡기겠느냐? 이 대목도 지금 관심을 끌고 있고요. 자, 이 티웨이는 가장 수혜주인데 이게 회사가 누구 거냐? 사실 회사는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오너가 누구냐? 이것을 알아야 회사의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어요. 현재 정홍근 씨라는 분이 지금 대표인데 대한항공에서 잔뼈가 굵었습니다. 티웨이를 일으키는데 굉장히 1등 공신입니다. 항공면이 굉장히 전문 경영인이에요. 그런데 오너는 예림당이라는 어린이 도서 출판회사예요. 어린이 서적 중에 애를 키우다 보면 주부들이 제일 많이 갖게 되는 책이 Why라는 책이에요. 왜?
Y 시리즈가 있죠.
그렇습니다. 애들이 태어나면 처음 말하는 게 왜? 중국말로 为什么 궁금하거든요. 그거를 착안을 해서 왜 시리즈 책을 내서 돈을 벌어서 항공사까지 출발한 나춘호 오너가 만든 예림당이 티웨이의 오너입니다. 요 LCC 스토리는 굉장히 지금 실제로 우리가 비행기도 많이 타고 다녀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시간을 주시면 다시 한번 특집으로 다시 한번 마련을 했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사실 끝내기는 조금 아쉬운 스토리여서요. 뭐 이번 통합이 안전 문제와도 관련이 있고 우리가 실제로 지불하는 운임 관련한 문제도 있어서요. 저희가 이거는 다시 한번 다음 주에 정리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